아, 밤이라 요게 보이려나 모르겠어요. 이게 샤포테 철화라고 하는데요. 입고가 되었습니다. 이 제가 어, 샤포테 철화를 입고를 했었는데 너무 예뻐 갖고 제가 한번 좀 크게 키워보려고 좀 입고를 했는데요. 너무너무 예쁩니다. 지금 저희 매장에 이렇게 여기가 큰 도로예요. 그래서 좀 시끄러워서 너무 죄송합니다. 아, 일단은요, 여러분 그렇습니다. 다육이를 지키고 야생화를 지키고 여러분들이 제라늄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, 살균 살충제를 꼭 하라고 제가 항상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매장 같은 경우는 물건이 새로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물건을 사실 때에는 여러분 어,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이 뭐냐면은 이 아이들을 어, 살균 살충제를 예방 차원에서 해주시는 게 훨씬 여러분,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식물들이 같이 이렇게 어, 병이 안 걸릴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꼭 이렇게 어디서 이제 다육이든 야생화든 뭐 제라늄이든 그리고 뭐 어떤 식물을 사오셔도 여러분 이렇게 어, 살균 살충제를 꼭 해주시라는 말을 좀 이렇게 해드리고 싶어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저도 이렇게 지금 들어 이렇게 오면은 조로로 이렇게 주거든요. 이렇게. 어, 저는 이렇게 조로로 주는 게 좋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편하신 대로 하시고요. 이렇게 흠뻑 주시면 돼요. 그리고 그 대신에 저번에도 설명했지만 요렇게 갔는데 다시 또 같은 데를 반복하지는 말으라는 거, 그거를 알려드리고요, 여러분. 아, 여러분, 어, 이따가 제가 동영상을 좀 또 찾아뵐 텐데요. 그거 뭐냐면은 어, 다육이 심는 거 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<laughs> 이따 찾아뵐게요, 여러분.